요거 가지 다 정리하시지요? 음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용흥동장 이은주라고 합니다. 원래 일월 일일자로 용흥동장으로 첫 보직을 갖게 돼서 우리 용흥동 주민들과 행복하게 동장으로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일정이 좀 많은데요. 어, 우리 동에 그 연탄을 떼시는 그 주민들이 열일곱 분이나 계세요. 그래서 항상 겨울이면 이분들께 좀 도움을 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, 어, 다행히 올해는 좀 많은 단체에서 좀 도움을 주셔가지고 또 오후에는 자원봉사센터에서 또 지원을 해주신다고 해서 지원을 좀 같이 해드릴까 합니다. 우리 동에 좋은 일이 있어요. 축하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 장애인 일자리 사업으로 진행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제 참여하시는 그 선생님께서 이제 상을 받게 됐습니다. 축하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표창패 용흥동 행정복지센터 보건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축하드립니다.
그 벽화 봉사하시는 전문 단체가 있는데 좀 의논 좀 하러 현장으로 좀 가보려고 합니다. 네, 가시겠습니다. 지금 이 현장에 나왔어요. 근데 가로수 좀 잘라달라는 민원이 있어가지고 우리 그 시청에다 요청을 했는데 마침 지금 나와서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. 어, 빨리 조치를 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감사하네요. 안녕하세요. 요거 가지 다 정리하시지요? 예, 잘 좀 부탁드릴게요. 예. 예, 우리 그 사랑을 그리다 김형국 대표님이 협업해서 하려고 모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 사랑을 해서 대표 김영국입니다.
네, 한번 가시면서 한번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하여튼 와주셔서 감사하고 예산 정도 어느 정도만 좀 해주시면 저도 좀 준비 좀 할게요. 예.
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음.
이번 지역아동센터에서 어, 네, 감사의 뜻으로 아이들이 대문짝 만들어가지고 편지도 예쁘게 적어서 네.
감사하다. 어, 너무 감사한 일인데. 어. 네, 여기 아이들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가지고 오셨네요. 더 큰 걸로 어떻게 또 지원을 해드릴까 고민을 하고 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점심 식사도 맛있게 했고 이제 오후 일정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우리 그 밝은빛 봉사회에 한 달에 두 번씩 반찬 만들어서 어려운 독거 어르신들 항상 지원을 해주시는 단체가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자, 어, 이제 어떻게 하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. 우리 회원들 열심히 지금 어, 반찬 만들고 계세요. <laughs> 반찬 뭐예요?
오늘은 화로대 무고기랑 소고기, 불고기랑 미역, 생채무침.
음, 음. 네, 저도 조금 거들어 드릴게요. 밑반찬 만드시는 거 조금 도와드리고 자원봉사센터에서 연탄 지원해 주신다 해가지고 그쪽으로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우리 동네에 어려운 이웃 이렇게 연탄을 지원을 해 주신다고 해서 그 현장에 나왔습니다.
여덟 명은, 여덟 분은 그쪽으로. 이거 쉬워요. 도로변에 있는 쪽이라 그쪽 남자가 싹 풀어나면 돼요.
따뜻한 온기를 이렇게 전해주셔서 정말로 큰 감사를 드립니다. 그런 지속적인 봉사활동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시커먼 손, <laughs> 아름다운 손. 예, 이제 오늘은 이게 매달 한 번씩 하는 우리 어, 통장님들 원래 회의가 있는 날이에요. 또 이렇게 우리 통장님들하고 더 호흡 맞춰가지고 용흥동을 위해서 이렇게 또 봉사 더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감사드립니다. 예. 예. 예, 이제 통장 회의는 얼추 마친 것 같고 우리 동네에 인도가 개설되지 않는 구간이 있어요. 거기 현장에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러 가려고 합니다. 우리 담당 주무관이고요. 사이즈가 <laughs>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현장에 도착했는데요. 인도가 있기는 한데 도로에 내려와서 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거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보러 왔습니다. 주민들이 좀 불편하지 않도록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어, 여기는 우리 그 자율방범대 사무실이에요. 그 회의가 있어서 왔는데 저의 감사한 마음을 조그맣게 <laughs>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밤늦게 여기 회의하고 하시는 거 찾아왔는데요. 일상을 이렇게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수많은 자원봉사자들 또 수많은 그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, 어, 그런 분들의 힘으로 이 사회가 어, 좀 더 따뜻한 그런 사회가 되는 거 아닌가 합니다. 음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